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니 선생님입니다. 네, 아, 정말 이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달려오는 시간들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만족은 하시면서 어떻게 학습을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아, 제가 이렇게 카페를 쭉 훑어보니까 아직 바니 선생님의 팁을 하시는 부모님께서 많이 그렇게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너무 안타깝고요. 꼭 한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친구의 반응이 다르거든요. 제가 쭉 훑어보니까 어, 쭈니맘 오세셨나? 어쨌든 어떤 한 어머님께서 꾸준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분께는 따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한번 달려봐야 될 텐데요. 자, 오늘은 짜란! Off to the City 였습니다. 요 일단 그림부터 저는 참 귀여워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어, 좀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이 책을 쭉 훑어보면 시간에 의해서 장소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where, where, where are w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곳인지 우리 친구들한테 대답을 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we are at the pond, we are at the school, we are at the train station 이런 식으로 대답을 듣는 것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Where, where, where are we? Where, where, where are we? 네, 그러면 우리 친구가 We are at the we are at the 이렇게 하면 되고, 아니면 Where, where, where are you? 이렇게 하면 I at the 어허 하고 얘기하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시간의 흐름이 쭉 나와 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바로 요겁니다. 으악. 짜잔! 바로 이 판인데요. 요거는 요 모양 그대로, 네, 제가 <laughs> 이제 보이나요? 네, 어쨌든 네, 요 모양 그대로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네, 그냥 사실 그냥 꾸불꾸불 뱀 모양처럼 그리시면 되고요. 숫자도 뭐 더 많아도 되고 뭐, 뭐 더 없어도 되고요. 그리고 A부터 다른 숫자를 A, B, C, D, E, F 해가지고 네, 그렇게 칸을 하셔도 되겠죠. 저는 숫자로 된 것을 샀는데 요거를 알파벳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괜찮죠? 그리고 이제 숫자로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나중에 한글 공부할 때도 네, 같이 이렇게 변형해서 쓰시면 되니까 어쨌든 요런 판 하나 있으면 꽤 오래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색지 같은 거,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펠트 같은 거를 이제 구매를 하시지 않거나 아니면 나는 만들지 않겠다 하시면은 그냥 색지에다가 저렇게 하셔가지고 아니면 이제 좀 뭐 코팅을 해서 더 좀 오래 쓴다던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자, 우리 친구랑 뭐 가위바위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뒤집기 게임을 해서 뭐 획득하는 사람이 하는 건지 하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카드들을, 요 단어 카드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시고요. 저는 이거를 진짜 많은 방법으로 활용을 했어요. 뭐 주사위 던지기, 우리 사실 집에 주사위 하나 정도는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이제 우리 말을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걸 탁 획득하는 사람이 얘기하기. 네, 그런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가위바위보 하셔가지고 묵으로 이기면은 한 칸, 찌로 이기면은 두 칸, 빠는 다섯 칸 너무 많으니까 그냥 빠는 세 칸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카드를 획득해가지고 얘기하기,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요번 요 우리 Off to the City 요것도 이제 요 판을 이용하셔가지고 단어 카드를 가위바위보라든지 아니면 주사위라든지 그렇게 활용하셔서 네, 여기 나왔던 중요 문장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어가 나왔을 때 They went past the red barn 이렇게, 그죠? They went past the train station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친구가 획득한 카드랑 연관되는 문장을 얘기하기, 그렇게 게임 진행해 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기 워크북 보시면 Work Bank to More World라고 돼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서도 이제 다른 장소들이 나오니까 요 다른 장소들도 같이 뭐, 뭐 프린트까지는 만약에 못하더라도 우리 친구가 만약에 단어를 잘 읽는다 하시면은 요 단어 카드를 에이포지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셔서 요것도 같이 네, 게임에 넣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중요 문장 같이 읽을 때 그 요 다른 장소도 활용해가지고 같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은 문장을 얘기할 수 있고 또 더 많은 단어를 습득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요 판, 요 판이랑 그리고 이제 가위바위보 주사위 게임 요거를 같이 접목시켜가지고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